예, 조명철 목사입니다. 제가 오늘은 유튜브 동영상을 통해서 설교를 준비해서 제작하여 올립니다. 우연인지 모르지만 제가 코로나 사태가 일어나기 전에 유튜브 동영상 제작에 관심이 있어서 공부를 좀 해왔는데요. 오늘은 아직 서툴긴 하지만은 제 설교 메시지를 유튜브 동영상으로 제작하여서 올려드립니다. 예, 그 흥미로운 보고가 하나 있어서 여러분에게 먼저 알려드립니다. 지난 24시간 동안에 있었던 경찰 리포트인데요. Robbery, 강도 사건이 0, 그 다음에 crime이 0, 그 다음에 accident 0. 그런데 재미난 게 husband and wife fight, 부부싸움이 84,635건이 리포트가 됐다고 하는 그런 통계입니다. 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이동이 제한이 되니까 이런 범죄도 줄어들고 사고도 줄어들어 좋긴 하는데 집안에만 갇혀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스트레스가 쌓이고 우울해져 가지고 그런지 부부간의 부부싸움이 이렇게 많이 늘어났다고 하는 그런 얘기네요. 싸우지 마시고요. 이럴 때일수록 더 의좋게 행복하게 사이좋게 또 휴식 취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고 지내시기 바랍니다. 너무 불안해하고 또 초조해하고 하니까 너무 예민해져서 부부간에도 이렇게 싸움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싸우지 마시고요. 이 어려운 시기에 더욱 기도하고 묵상하고 또 찬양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맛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을 좀 해보겠습니다. 흔히 맛에는 5가지 맛이 있다고 얘기하죠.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맛을 얘기하라고 한다면 두 가지의 맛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는 단맛, 또 하나는 그와 대조적인 맛인 쓴맛이 있을 겁니다. 단맛은 누구나 다 좋아합니다. 그래서 음식도 달아야 맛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단 것이 인간에게 해롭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단맛 나는 것을 너무 좋아해서 단 것을 많이 들면요, 질병이 많이 생기죠. 건강을 해칩니다. 당뇨병이 생기고 비만증이 생기고 각종 성인병이 생기는 게 이 단맛 때문이라는 사실을 우리 잘 알고 있죠. 반면에 이 쓴맛은 누구나 다 싫어하죠. 쓴맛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쓴맛이 인간에게 이익을 가져다 줘요. 인간을 이롭게 해줍니다. 인간에게 건강을 가져다 준다는 사실이죠. 약도 쓰죠. 근데 이 쓴 약이 건강을 이롭게 해줍니다. 치유를 가져다 주죠. 약초도 마찬가지입니다. 약초 얼마나 써요? 그렇지만 그 쓴 약초가 인간에게 건강을 가져다 준다는 사실. 이렇게 보면은 우리 인생에 쓴맛과 단맛이 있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때로는 단맛을 살 수 있도록 단맛의 인생을 주기도 하고 또 때로는 쓴맛의 인생을 주기도 하는 이유가 다 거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각도에서 우리 모세의 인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모세는 흔히 말하기를 3단계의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출생에서부터 40대까지, 그리고 두 번째 단계가 40세부터 80세 때까지, 세 번째가 80세부터 120세 때까지의 3단계 인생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그 출생부터가 기구한 운명의 출생이었지만은 그는 다행스럽게도 나일강에 버려진 아기로 태어났지만은 그러나 나일강에 목욕을 하러 나왔던 나일강 공주에 의해서 양자로 택함을 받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궁중생활을 하게 되고 또 왕궁에서의 왕궁 교육을 받으면서 자라왔습니다. 그러니까 그의 40세 때까지의 인생은 인생의 단맛 시기였습니다. 남부럽지 않게, 아니 남들이 다 부러워하는 그런 왕궁에서의 권력과 교육을 받으면서 또 부족함이 없는 그런 왕자로서의 삶을 살았으니까요. 근데 그 단맛 인생이 영원히 계속되는 게 아니었고요. 그런 40이 넘어서 또 제2단계 인생의 쓴맛 단계의 삶을 살게 됩니다. 어느 날 그는 살인죄 누명을 쓰게 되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왕궁에서 도망 나와서 저 미디안 사막, 미디안 광야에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쓰디쓴 인생이겠죠. 아무도 없는, 그리고 별로 윤택하지도 않은 어려운 사막에서의 광야 생활을 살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모세에게 있어서 이 두 번째 인생의 쓴맛 인생, 두 번째 단계의 인생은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가 나중에 출애굽의 지도자로서 그 위대한 일을 감당해 낼 수 있었던 자격과 능력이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인생의 쓴맛 단계였던 미디안 광야에서였습니다. 이때 이 미디안 광야에서의 삶을 통해서 그는 가난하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 대한 눈이 뜨였고요. 그들에 대한 배려와 관심과 사랑을 배우게 된 것이죠. 또 사막에서의 오랜 세월의 경험을 통해서 나중에 출애굽 시절의 40년의 광야에서의 생활을 인도하고 백성들을 인도하는 데 큰 도움을 가져올 수가 있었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이제 드디어 그 출애굽의 인도자로서의 지도자로서의 삶 아닙니까? 이 시기는 아마도 인생의 단맛과 쓴맛이 어우러진 시대였던 것이라 말씀드릴 수 있어요. 어떤 면에서는 민족의 지도자로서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권력도 있었고 힘도 있었고 또 다른 사람들이 다 그를 추앙하는 그런 입장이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인생의 단맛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다고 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는 더 인생의 쓴맛을 느껴야만 하는 시기였습니다. 날마다 사람들이 자신을 배신하고 자신의 말을 거역하지 아니합니다. 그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출해내서 저 출애굽에까지 이르게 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마음고생이 있었겠습니까? 인생의 쓴맛. 특별히 그가 마지막 인생의 단계, 이제 가나안 저 땅을 점령하기 바로 직전에 비스가 산봉우리에 서 있었던 모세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에게 아주 놀라운 청천벽력과 같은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너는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 너는 여기서 죽으리라. 이게 무슨 놀라운, 이게 무슨 벼락 같은 얘기입니까? 40년 동안 그렇게 고생해오면서 그가 그래도 그 모든 고통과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던 하나의 원동력이 있었다고 하면 이 모든 어려움과 고난을 이겨내고 이제 하나님이 약속한 그 가나안 땅에 함께 점령하여 그곳에서 정말로 축복된 삶, 행복된 삶, 이 백성들과 함께 살 수 있다라고 하는 소망과 기대 아니었겠어요. 그런데 그런 기대가 다 무너지는 청천벽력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참 속으로야 받아들일 수 없는 원망스러운 얘기, 불만스러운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모세의 운명이었습니다.
운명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섭리요, 하나님의 계획이요, 하나님의 뜻이라, 이렇게 우리들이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바로 자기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이 쓴맛 나는 인생, 하나님의 주어진 이 운명을 순응하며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그 운명에 대처하여 살았습니다. 그랬기에 그는 그 가나안까지 이르게 하는 출애굽의 모든 과업을 위대하게 완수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이 마지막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을 맞이하였을 때 그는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 울부짖습니다. 아버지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이 쓴 잔을 피할 수만 있다면은 이 쓴 잔을 좀 피할 수 없겠습니까? 라고 절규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이 쓴맛 나는 이 쓴 잔의 운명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는 믿었기 때문에 그는 거부하지 않고 결국 십자가의 운명, 십자가의 길을 걸어갔던 거 아닙니까? 그가 이처럼 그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하나님의 뜻이 숨겨져 있었던 자신에게 주어진 운명을 거부하지 않고 운명에 불편해하지 않고 그 운명을 순수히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믿음을 그 운명을 당당히 받아들였을 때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고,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감을 통해서 우리 인간들이 구원의 길이 우리 앞에 열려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셔 메시아가 되어주셨고 생명의 주님이 되어주셨던 것이죠. 자, 어쩌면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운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숨어져 있는 우리에게 다가오는 운명들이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이번에 온 인류에게 닥친 이 재앙과도 같은 무서움과 불안을 가져다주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재앙, 이것도 어쩌면 우리 인류에게 주어진 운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이러한 놀라운 운명을 맞이하면서 어떠한 마음의 자세로 이 운명을 대하고 대처할 것인가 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앞서 모세나 예수님과 같은 하나님의 섭리가 담겨져 있는 그 쓴맛 나는 운명을 맞이할 때 어떻게 신앙인으로서 대처할 것인가를 배워야 한다는 말씀이죠.
우리는 오늘 이런 코로나 사태와 같은 이 쓴맛을 느낄 수밖에 없는 운명적인 만남을 맞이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고 불안해하고 공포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재기를 합니다. 서로 증오합니다. 서로 원망합니다. 얼마나 어리석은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러한 쓴맛 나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을 맞이하면서 더욱 당당하게 지혜롭게 대처해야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 인간들의 이기심이 얼마나 밑바닥에 진하게 깔려 있는지를 먼저 깨닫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재기를 그렇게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저는 굉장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나 혼자라도 살아야겠다고 하는 이 지독한 추악한 이기심이 우리 인간 속에, 내 자신 속에 그동안 숨겨져 있었다는 사실. 그것이 우리도 모르게 이 우리의 불행적인 운명을 맞이하면서 그대로 드러난 거죠. 아, 우리는 이번에 우리들의 이기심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 이 이기심이 나를 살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나 자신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까지도 같이 죽게 만드는 무서운 신앙의 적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요, 우리는 정말로 나약하기 짝이 없다고 생각하는 미생물에 지나지 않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그런 바이러스 하나의 앞에서도 인간들이 손 하나 제대로 꼼짝하지 못하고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나약한 존재, 바로 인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그런 나약한 존재였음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은 그동안 얼마나 교만스럽게 인간이 못할 것이 없다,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교만한 모습을 보여왔습니까? 이번 기회에 우리 모든 인류가, 인간이, 나 자신이 정말로 얼마나 나약하고 보잘것없는 인간들인가, 존재들인가. 그런 존재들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해 주셨는가. 하나님 비교할 수도 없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신 분이었지만은 이 바이러스 하나를 통해서도 우리를 죽일 수 있는 나약한 존재인 우리를 짓밟지 아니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시고 사랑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품어 주셨다는 사실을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요즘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을 하고 있죠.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을 하니까 만나고 싶은 친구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이웃도 만날 수 없습니다. 심지어는 가족도 제대로 만날 수 없어요. 이쁜 손자와 손녀도 만날 수가 없습니다. 만나도 포옹을 할 수가 없습니다. 손을 맞잡을 수도 없는 그런 시대의 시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회적 거리두기를 체험하면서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많은 세상과 가까이 하지 않아도 될 것들과 가까이 하며 살았는가라고 하는 사실이, 우리가 이 세상과 가까이 살면 살수록 하나님과는 얼마나 멀어져 가는 삶을 살았는가라고 하는 사실, 이 사실도 우리가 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기회에